네, 안녕하세요. 위닝스탁입니다. 자, 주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요동을 쳤던 간밤 주식입니다. 프리마켓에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일봉에서 십자봉이 나타났습니다. 이 십자봉은 어떤 주가가 변할 때 자주 나타나는데 기로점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양갈래길이죠. 예. 십자봉 나타난 후에 이렇게 양갈래길, 우리가 이제 여기 이렇게 서 있고 이렇게 이제 어느 길로 갈까? 자, 그래서 이제 연휴 이제 오늘 카터 대통령 추념 기념으로 하루 쉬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음 날 열리는데 거기서 아마 큰 변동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상승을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십자봉이 나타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하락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렇게 하락한 후에 십자봉이 이렇게 나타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반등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좀 내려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어디로 갈지 아마 방향이 잡힐 것 같아요. 지금 모습에서 보면은 여기서 만약에 이게 무너지고 이게 차례차례 여기가 무너지고 그러면은 이제 아래로 좀 많이 꺾일 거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여기서 이렇게 돌파가 일어나면 여기 조금 이제 올라갈 수가 있고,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여기 쪽에서 한번 지지받고 하면서 이제 이 조정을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지금 모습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도 좀 빠졌고 어제 좀 주가 변동이 좀 심했어요. 예. CES에서 젠슨 황 CEO의 말 한마디가 굉장히 큰 여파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AMD가 이제 엔비디아라는 그 거인, <laughs> 예, 거인을 상대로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위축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이제 시장이 좀 퍼졌고, 자, 그 다음에 자, 외환시장에서 좀 환율이 지금 우리나라 환율이 조금 이제 내려왔고요. 예, 약간 내려왔고, 그리고 연일 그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말들이 이제 시장을 막 흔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지금 젠슨 황 CEO가 이제 양자 컴퓨터 상용화가 상당히 오래 걸릴 것이다, 이 말에 이 테마주들이 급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전자 뭐 HBM 뭐 쓰지 않겠다 뭐 그런 얘기 하다가 또 괜찮다 하다가 막 좀 난리도 아닙니다. 자, 일본이 고물가에 실질임금 4개월 연속 마이너스. 네. 결국에 일본이 이렇게 가다가는 금리를 올리는 일을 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또 엔캐리 트레이드 이야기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연초에 뭐가 조금 이렇게 불안불안합니다. 예. 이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이제 취임해서 백악관에 들어가고 나서도 상당히 좀 이렇게 이슈 메이커이기 때문에 좀 많이 좀 시장을 요동칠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거에 많이 대비를 좀 하셔야 되겠다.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싫어합니다. 예, 예측 가능한 시장 그 상황을 좋아하고, 근데 자꾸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그 불확실성을 만들어내니까 좀 신경이 많이 쓰이죠. 자, 트럼프가 지금 이런 얘기도 하네요. 연준 부의장 조기 사임에 파월 포함 지도부 재편 구상. 예. 예전부터 파월 잘라버리겠다 그런 얘기 많이 했었죠. 그리고 이런 뉴스도 있네요. 증시의 최대 리스크는 인플레이션이다. 현금이 왕이다. 자, 뭔가 막 지금 많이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지금 막 변동이 생깁니다. LA에서는 큰 불이 났고요. 또 뉴욕 이쪽에서 동부 쪽에서는 폭설이 내리고 미국이 지금 이런 자연재해를 겪고 있고요.
임지 막바지, 이제 정말 뭐 한 10일 남았죠. 큰 의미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10년물 지금 5% 인플레 불안의 금리 상승 위협. 다시 인플레가 상승하면은 그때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됐는데, 자, 지금 10년물이 어제는 살짝 내렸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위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은 이제 패턴이 이제 추세가 보이시죠? 이게 이제 펜던트형, 깃발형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은 가능성이 좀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미 국채 가격은 완전히 이제 폭락을 하는 거죠. 금리는 올라가고, 그러면 미 국채를 담보로 잡고 있던, 투자를 했던, 미 국채에 투자했던 은행들이 옛날에 이제 SVB 사태처럼 또 그럴 가능성이 좀 이제 발생되죠. 어차피 뭐 그 돈 풀어서 막으면 되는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잠시나마 이제 시장이 흔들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담보 부족 사태를 겪으면서 은행들이 좀 파산할 가능성이 있다. 근데 미국은 사실 이제 그 은행이 너무 많아요. <laughs> 뭐 3,000개인가가 있다고 하는데, 예, 근데 뭐냐면 이게 뭐냐면 사람들의 심리를 자극해서, 예, 뭐 조그마한 은행이 이제 흔들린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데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까지 이제 뱅크런이 발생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신경들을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국채 이 움직임을 뉴스에서 계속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신고가가 날까? 자, 연초에 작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올 연초는 이 그동안 많이 주가가 오른 것도 오른 것 때문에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그 민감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급등한 주가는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이 급등한 주가가 어떻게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제 이제 요런 패턴에서는 이렇게 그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보다 한 방에 굉장히 세게 급락을 하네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거래량이 발생이 됐고 여기서 뭐가 없으면 다시 추가 급락을 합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잘 극복을 하게 되면은 또 올라갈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걸 극복하고 올라간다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것이고, 정말 기록적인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완전 이제 극한이죠. 보통 이런 경우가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제 점하한가인데, 좀 주식시장에서 이제 좀 막 하는 얘기로 하자면, 그 돈을 이만큼 갖고 있다가 점점 점점 해갖고 돈을 거의 다 잃어버린 분들이 이 점하한가에 몰빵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막장이라고 하는데, 이 점하한가 몰빵은 막장이나 하는 짓이다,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예, 이거 완전히 도박이죠, 이건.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도박을 건 것 같아요. 예, 아무쪼록 좀 잘 됐으면 좋겠고요. 뭐 잘못돼서 좋을 건 없죠. 그리고 온갖 이제 옵션 투자와 막 그 ETF 투자들이 좀 연계가 다 되어 있어요. 테슬라도 그렇고. 그래서 많은 지금은 어제 그 많은 피해가 발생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런 그 제가 그 어제 그 슈퍼마이크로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그 이런 어떤 영웅, 그러니까 슈퍼스타가 탄생이 되고 나서 어떤 식으로 무너지게 되는가, 지금 뭐 이런 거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고도 극복을 하는 주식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신화가 이제 어떻게 지금 될 것인가, 이제 귀추가 주목되는 바입니다. 그래서 어제 대규모의 폭락이 있었던 양자 컴퓨터 테마주들입니다. 자, 주식시장에 지금 뭔가 좀 이렇게 싸한 기분들이 이제 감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또 이제 정반합의 원리로 이렇게 쫙 가다 보면은 또 그에 반하는 일이 생기고, 그리고 여기서 어딘가에 이제 어떤 합일치를 봅니다. 근데 이제 합일치를 보기 전까지는 좀 그 추세가 좀 끝장을 보는 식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여기서 지금 저점이 잡혔다라고 확신하기가 좀 어중간합니다. 예, 이 정도에서 저점이 잡혔다. 예, 이건 좀 시간이 필요해요. 예, 이 정도 가격이 상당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안 밀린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요때처럼요, 한 몇 달이 지나도 여기가 안 밀리죠. 위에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그렇게 좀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이쪽이 좀 이제 성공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과의 싸움이고, 이제 추세는 항상 그렇습니다. 추세는 항상 시간과의 싸움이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 추세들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느냐. 근데 지금 하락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하락 추세도 이 타임라인대로 이렇게 이제 가야지, 이것이 시간이 이제 끌려, 뭐 시간이 좀 이제 더디게 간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제 저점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과거 이 패턴들 많이 참고들 하시면서 매매 전략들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락하면서 전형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줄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좀 브레이크가 조금 걸린 모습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직 제대로 된 하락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투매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아직은. 그런 두 가지 좀 이중성이 있습니다. 예, 연초부터 많이 지금 그 시장이 이상 기류가 좀 감지가 되고 있죠. 사람들이 굉장히 민감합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도 그렇고. 자, 이제 하루 장이 쉬니까요. 쉬면서 매매 전략들 좀 다시 재점검해 보시는 시간 가져보시고요. 이번 이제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 취임되기 전에 굉장히 많이 어떤 혼란을 겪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역시 좀 불확실하다, 좀 혼란스럽다 하면은 좀 매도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보시고, 항상 주가가 떨어질 때는 이 회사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 회사의 가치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1월부터 4월까지 떨어졌을 때 이 회사의 가치가 어떤가, 괜찮다 하면 저가 매수 기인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